지금 치유센터가 기본이 되면서 그 주변에는 기후치유센터, 문화치유센터가 있고 그리고 또 청산에는 치유공원이 있고 약산에는 해안 치유숲이 있습니다.
예. 예.
여기에다가 완도가 지금 국립 난대수목원을 조성을 하거든요. 그러면 이건 뭘 의미하냐면 해양 치유와 더불어서 산림 치유를 이렇게 동시에 병행해서 할 수 있는 곳이 완도밖에 없다. 그런데 또 청산도에 슬로우시티로 지정받아 있는 청산도에는 범바위라고 하는 곳에 아주 기가 센 곳으로 이렇게 소문이 나 있지 않습니까?
네.
여기서는 기치유 장소로. 그리고 윤선도 유적지가 있는 보길도에서는 문학치유 장소로 이렇게 다양하게 완도의 섬 전체를 치유의 섬으로 이렇게 조성해 나가고 있습니다.
네. 네.
이렇게 될 때 우리가 1,000만 이상의 관광객이 완도로 올 것으로 이렇게 내다보거든요.
네.
여기에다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왔을 때 이제 뭐가 필요하겠습니까? 리조트와 호텔, 지금 추진 중에 있고, 그리고 또 요즘에 필요한 것은 골프 테마파크 등이 필요를 하죠.
그렇죠. 그러네요.
그래서 이런 것을 갖추고 있어서 앞으로 이 해양 치유를 중심으로 한 우리 완도가 해양 치유 관광의 중심지가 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면서 이것은 지역 경제에 많은 도움을 줄 것이다.
예.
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.
네, 저도 얘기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지역민들한테는 살림을 좀 나아지게 하는 정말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예. <laughs> 그렇습니다. 네.
섬마다 또 특별한 또 특별한 그들만의 또 어떻게 보면 타이틀이 생기는 거기도 하잖아요.
예. 그렇죠. 네.
네, 정말 뜻깊게 생각이 듭니다.
네.
지금 해양치유 산업이 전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. 뭐 앞서서도 최초 타이틀
네.